학자한테도 너의 신을 알라. 동물학자들한테도 너의 신을 알라. 정치가들에게도 너의 신을 알라. 너 아직까지 근원을 파악하지 못했다 이거야. 이런 얘기를 해가면서 더 깊이 있게 생각하고 깊이 있게 생각하고 깊이 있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를 주장을 했어. 그 주장이 뭐냐면은 보다 더 깊이 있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 그게 바로 뭐냐면은 너희들이 얘기하는 개별적인 흙, 물, 불, 공기 뭐 이런 개별적인 사물이 아니라 보편적인 이 모든 것을 다 담아낼 수 있는 보편적인 그 무엇이 있을 것이다라는 거야. 그게 뭐냐? 그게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 흙도 더 생각하고 물도 더 생각하고 공기도 너 더 좀 생각하고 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이 있게 자꾸 생각을 해봐. 너는 이 모든 걸 다 담아낼 수 있을 보편적인 걸 그걸 깨달아야 된다 이거야. 어? 그래서 이걸 깨달아야 된다는 걸 플라톤은 이제 플라톤이 소크라테스 제자니까 이 제자. 그래서 플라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상을 둘로 나눴어요. 어떻게 나눴냐? 이데아의 세계하고 현실의 세계. 이렇게 나눈 거야. 현실의 세계라는 거는 가시적인 세계야. 우리가 볼 수 있어. 그리고 이거는 감각의 세계야. 나의 육신으로 감각할 수 있고 육신으로 볼 수 있는 세계야. 그 다음에 이거는 시공간의 세계야. 시간과 공간 안에 있어. 시간과 공간 안에. 그리고 이거는 일시적인 세계고 가짜 세계야. 언젠가는 없어지는 거야. 있는 것 같지만 나무도 있는 것 같지만 언젠가는 없어지고 물도 여기 있는 것 같지만 언젠가는 이 물이 그냥 없어질 수 있고 다 이런 거야. 근데 이데아의 세계란 뭐냐? 이데아의 세계는 이거는 가지계의 세계야. 가지계라는 게 뭐냐? Intellectual, 지성이야. 이거는 지성의 세계야.
이거는 거의 다 현실 세계는 거의 다 뭐냐면은 이 육신적으로 다 체험할 수 있는 이런 세계야. 그런데 이데아의 세계는 지성으로다가 가지개의 세계고 이성의 눈으로다가 감각의 눈이 아니라 이성의 눈으로다가 볼 수 있는 세계야. 그러면 이거는 영원한 세계야. 시공을 초월해. 이거는 시공 안에 갇힌 세계인데 이건 시공을 초월하는 세계야. 그리고 이거는 가짜 세계가 아니라 이제 진짜 세계야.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우리가 고대 철학자들이 대부분 다 얘기했던 것은 바로 이 현실 세계를 중심으로 얘기했던 건데, 소크라테스가 더 깊이 있게 깊이 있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어떤 물음을 던지면서 플라톤은 이런 현실 세계와 이데아의 세계를 갖다가 나눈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이데아라는 말을 쓰는 것 자체가 그전에는 불가능했어요. 안 썼어요. 이데아가 무슨 뜻이냐? 이데아가 이상적인 것이야. 이데아라는 뜻 자체가 뭐가 있는 게 아니야. 이상적인 것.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들을 다 뛰어넘어서 완전히 이상적인 것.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이 아우구스티누스 시대 가면 신이 되는 거야. 이 이데아가 신이 되는 거야. 그럼 플라톤을 이해하려면은 바로 이 두 가지 구분법을 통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되는 거야. 이게 플라톤 이전에, 소크라테스 이전에 생각했던 사람들하고 완전히 다른 거야. 획기적인 변화가 온 거야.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2000년 동안에 이제 현대 이르기까지 철학은 플라톤이 얘기했던 이 안에 있어요. 이 현실 세계를 연구했던, 이데아의 세계를 연구했던 어쨌든 철학은 이 두 가지 안에 들어가 있어. 그래서 플라톤을 철학의 시조라고 해요. 오늘날 실존 철학이라든가 이런 거 현대 철학인데도 불구하고 다 이 현실 세계 안에 들어가 있어. 토마스 아퀴나스의 토미즘이라든가 어떤 이런 것 같은 거는 이 이데아의 세계를 포함한 현실 세계 양쪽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어쨌든 2000년 동안에 어떤 철학도 다 플라톤이 여기에서 발전해. 그러면 아리스토텔레스는 뭐냐? 여기는 연역법을 사용했어. 연역법이라는 건 뭐냐? 이데아 세계가 있다라는 거를 갖다가 일단 점 쳐놨어요. 일단 결정해놨어. 그리고 나서 보게 된 거야. 이데아 세계가 있다. 그러면 야, 눈으로 다 보는 것도 있지만 지성으로 다 이렇게 봤을 적에, 지성으로 생각해 봤을 적에 이런 거 이런 거 있지 않냐라는 거를 증명해 나가는 거야. 감각으로 보는 거 이상의 것이 있으니까. 근데 아리스토텔레스가 차이가 나는 것은 귀납법이야. 귀납법 뭐냐? 이데아를 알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데아라는 게 이상적인 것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있다라는 걸 이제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냥 있다, 믿어라, 이렇게밖에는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경험부터 시작해. 현실 세계부터 출발해요. 출발해서 계속해서 이걸 갖다가 가시적인 세계를 갖다가 깊여나가고 더 나아가서 이성적인 세계까지도 넘어가서 계속해서 이걸 갖다가 논리적으로 다 전개를 하다 보니까 맨 위에 뭐가 나타났냐? 에이도스가 나타났어. 맨 끝에 에이도스가 나타났어. 근데 아리스토텔레스가 나타난 얘기한 맨 위에 이데아를 인정하지 않으면서 거꾸로다가 이 감각세계부터 증명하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정신의 세계 증명해 나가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맨 마지막에 에이도스가 나타나는데 이 에이도스가 결국 뭐야? 이게 이데아하고 똑같아. 그게 이데아. 그러니까 이 두 분의 그 사상은 지금 2000년 동안 계속해서 인류 역사에 철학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이 두 분의 사상 안에 들어가 있어. 이걸 좀 더 이제 깊이 있게 깊이 있게 파들어갔던 건데 그걸 갖다가 공부하는 게 왜 중요하냐. 이걸 모르면 현대인들은 왜 이렇게까지 생각했는지 알 수가 없어. 이걸 모르면 신학을 이해할 수가 없어. 신학을. 무조건 믿어라 밖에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역사 공부하면서 역사를 이해하면 역사를 알고 성서를 보는 것과 지금 이런 역사를 전혀 모르고 성서 보는 것과는 완전히 하늘과 땅의 차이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도 모르면서 이스라엘 역사 가지고 한다는 게 무슨 큰 의미가 있겠어? 어? 그런 걸 지금 아마 공부해봤으니까 구절절히 느낄걸요? 문화도 다르고 사상도 다르고 뭐 모든 게 다 다른 이스라엘 역사 가지고 한다는 게 거기서 뭘 뽑아낼 거냐고 도대체가. 어? 이런 게 있는 거야. 그런 차이가 있는 거야. 근데 철학도 마찬가지야. 모든 신학의 원리는 그걸 형이상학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방이 되는 학문은 다 형이상학이야. 형이상학인데 형이상학을 영어로 얘기하자면 뭐냐면은 metaphysics야. Metaphysics. Metaphysics가 뭐냐? 메타라는 것은 뭐 넘어서 이런 뜻이야. Physics는 물리학이야. 물리학. 물리학을 넘어서, 물리학을 초월해서. 그렇기 때문에 신학교에는 딱 두 가지를 공부해. 한 가지는 물리학적인 차원에서 이 철학을 공부하고 그 위에 있는 메타, 그걸 넘어가는 신학을 공부하는 거야. 그래서 metaphysics야, 형이상. 그래서 이 metaphysics를 하려면은 그냥 이데아를 믿어라, 그냥 신을 믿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냥 그거는 철학 바탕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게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결국 신에게 들어갈 수밖에 없고 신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고 신의 힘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걸 논리적으로다가 다 증명해낼 수 있는 게 철학이에요. 철학 공부를 안 하고 신학만 공부하면 그냥 믿어라 이 얘기밖에 안 하는 거야. 그냥 성서 귀절이나 외워가지고 그거 이거 그냥 작귀적으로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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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믿으면 만약 구원 못 받는다 이런 엉터리 같은 얘기 나오고 그러는 거야. 어? 그리고 정말 헌금교회 어떤 분이 헌금을 했는데 그냥 동전 한 입 넣었는데도 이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다 바쳤다. 그러면 너희들도 내가 집에 있는 거 몽땅 다 집문서까지 갖고 다 바쳤다. 이런 엉뚱한 엉뚱한 논리를 피는 거야. 이게 철학이 없는 사람이야. 철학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그런 논리를 필 수가 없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철학이 중요한 거예요. 신앙을 이해하려면. 그래서 신학교에서는 전공이 신학이지만 부전공은 철학이야. 철학은 그만큼 중요한 거야.
그리고 전 세계를 갖다 놓고 봤을 때 전 세계 지성 중에 지성이다 그러면 철학자를 뽑아요. 지금 학문의 역사 2000년 동안에. 그래서 철학을 이해하면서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지 맞지, 지금 철학을 이해 못하면서 신앙적으로만 한다 그런다 그러면 조금 이렇게 내용이, 내면이 좀 부실한 거다. 이렇게 봐야 돼. 지도자가 될 사람은 지금 전 세계를 이끌고 있는 철학자들의 사상이라든가 철학자들의 지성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지만 어떤 지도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가 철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이런 두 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마치자.